오늘의 말씀을 함께 써봐요 시간이에요. 공과책 육십삼 페이지를 펴시고 펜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 주제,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어요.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전쟁을 했어요. 블레셋에는 골리앗이라는 거인이 있었는데 너무 무서워서 아무도 싸우려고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윗이 물맷돌을 가지고 싸우겠다고 나섰어요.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비웃자 다윗이 말했어요. 너는 칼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왔다. 너를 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은 물맷돌을 힘차게 던졌어요. 골리앗은 이마에 그 돌을 맞고 힘없이 쓰러졌어요. 블레셋 군대는 도망가고 이스라엘 군대는 승리했어요. 이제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이제 글씨 위를 따라 써보세요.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아래 빈칸도 채우면서 한 번 더 써보세요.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골리앗을 물리쳤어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도 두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움을 얻는 한 주 되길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